1절에서 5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5장 1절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5절입니다. 그 낳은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아멘. 언약의 말씀대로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우리는 성경 우리 전체에서 이 귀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단 서쪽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 해변에 그 지중해 해변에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단 물을 말리셨던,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건너게 하셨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비로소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가나안의 모든 거짓 우상을 진멸해야 하는 하나님의 이 영적 전쟁을 수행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 대적들의 왕들의 마음을 완전히 녹여버립니다. 그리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두려움을 안겨주어서 결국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이 섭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이긴다. 의미가 있습니다. 진리는 아니라 할지라도 굉장히 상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또한 백전불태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모든 사회 전반에서 우리 자신도 알고 적도 알아야 됩니다. 적을 모르고 우리 자신을 모르면 우리는 갈팡질팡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가나안 땅의 모든 족속들 그리고 그들의 왕들의 마음을 아예 처음부터 진압을 해버리십니다. 두려움을 안겨주어서 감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과 싸워 대적할 그런 마음을 다 상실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마음을 다 평정을 시켜 놓았으니까 이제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나안 땅 정복을 향해 전진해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실 때 말씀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지시하겠다, 어디로 가라 하지 아니하시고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를 복되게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도 복되게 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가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를 저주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에서 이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성결하게 우리가 무장을 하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앞서가시며 또한 우리의 등 뒤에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참으로 너를 도와주시겠다. 오늘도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광야 생활 끝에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넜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어찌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기적으로 역사하여 주십니다. 홍해와 요단강을 가르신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 족속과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그러나 애굽의 바로가 완악하고 강팍했던 것처럼 이 가나안 족속의 여러 왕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마음이 높고 정신을 잃을 정도가 되었지만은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애초부터 믿었더라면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가 있는데 끝까지 거부하고 자신의 신들을, 우상신들을 계속 주장하다가 결국은 진멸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도 언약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오늘도 이 승리의 약속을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기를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그랬습니다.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백성임을 성별케 하는 것입니다. 이 할례는 남성의 표피를 자르는 것이지만 이것은 성결과 구별을 의미하고 마음과 몸의 이 정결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이방 족속들과 다르게 거짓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은 굉장히 몸과 마음이 타락하고 부패했는데, 그래서 이 몸의 부분을 잘라내므로 거룩하게 하고 구별하게 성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그 자기 집에 문설주와 좌인방에 발랐을 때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10번째 재앙 죽음의 사자 재앙이 넘어가게 하시는 유월절의 약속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 가운데서 죽음을 보지 않고 죽음이 넘어가는 유월절, 그 유월절의 은혜로 구원받고 애굽에서 탈출해서 나왔습니다. 애초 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하여 주신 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 저 바벨론 땅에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지시할 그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셨고, 아브라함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생활하다가 또 잠깐 애굽에 내려갔던 적이 한 두 번 있었지만은, 그러다가 다시 아브라함은 그 후손들을 통해서 야곱이라고 하는 그 후손이 결국은 70인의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입애굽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의 죄악이 너무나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백성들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애굽 그 우상 숭배 땅이지만 애굽의 고센 땅이라는 곳에 정착을 시킵니다. 그러다가 이 70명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수효가 많아지게 되자 애굽의 바로 왕이 두려움을 느끼고, 특히 요셉을 알지 못하던 그 애굽의 왕이 세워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몹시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효가 많아지고 민족을 이룰 만큼 번성케 되었지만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옆구리를 찌르는 칼이 될 정도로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역과 압제를 가하게 되고 결국은 애굽에서 종살이하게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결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했냐면 우리 창세기 38장에 보면 유다라고 하는 우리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행음하게 되는데 누구와 행음합니까? 자부 다말이죠. 그죠? 그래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되죠. 이 베레스와 세라가 결국 언약의 메시아의 혈통을 이루게 되는데, 그만큼 유다가 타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그리고 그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음행적이고 육체적으로 마음적으로 타락한 그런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존케 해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 있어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430년 동안 저 애굽의 고센 땅으로, 그것도 우상숭배 땅이지만 그곳에 두게 하셔서 430년의 긴 그 기간 동안 사실상 종살이의 고역을 치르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통 가운데 고역 가운데 부르짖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옮기시는 겁니다. 일찍이 아브라함이 갔던 그 가나안 땅, 모레 상수리 나무 아래 그 청사같은 그 땅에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거기 가서 거기에 우상의 세력들을 진멸하고 거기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킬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애굽했다가 출애굽하고 다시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횃불 언약을 맺으시고 이 언약을 지키지 않고 이 언약을 어기게 되면 그 새가 두 조각으로 쪼개어지는 것처럼 쪼개는 그 쪼개임을 당하는 죽임을 면치 못한다. 하나님께서도 맹세하시고 아브라함도 맹세해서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수행하시는데 이 아모리 사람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관영할 때까지, 하늘로 찌르고 죄악이 가득 찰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고센 땅에 머물게 하셨다가 다시 가나안 땅에 가서 그 우상 세력을 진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가나안 정복 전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기 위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광야의 1세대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결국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세까지 다 죽었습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거룩하고 성결한 백성으로 그 땅의 족속들이 음행하고 몸과 마음이 더럽혀진 그렇게 타락한 그 가나안 족속 사람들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성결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런 표로 할례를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할례는 몸과 마음의 할례입니다. 단지 외적으로 표피만 자르는 것이 아니고 마음까지 성결하게 하고 마음까지 할례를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 성경의 로마서에서 우리 사도 바울이 그렇게 외쳤던 육체의 할례만 받지 말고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영적으로 할례를 받으라라고 그렇게 외쳤던 바울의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역시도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표하는 표식입니다. 그 할례는 곧 세례와 연결이 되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옛사람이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연합이 되어져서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새롭게 되는 씻음 받는 의식이 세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십자가 보혈로 씻김 받아서 거룩하고 성결한 백성으로 다시 변화되는 것이 우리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반드시 우리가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세례냐 침례냐 그것은 또 나중 문제고, 우리가 침례를 받던 침례는 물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완전히 세례는 그냥 상징적으로 물을 이마에 세 번 얹는 것으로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나의 옛사람이 이제 죄로 죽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서 다시 살아나는 새롭게 씻김받는 그런 예식이 세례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할례를 통해서 몸과 마음의 성결을 원하셨습니다. 그 예식을 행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과는 다른 구별된 성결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 명령을 수행케 하십니다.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셔서 성결한 백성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죄와 우상과 싸우는 이 거룩한 영적 전쟁을 수행하게 하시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 함께 하셔서 승리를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칼을 만들어서 할례산, 왜 할례산이냐 하느냐 하면 할례를 행해서 그 할례의 그 표피가 쌓여 있으니까 조금 징그럽지만 할례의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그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을 때까지 적어도 한 보름은 걸릴 겁니다. 그래서 다시 그 할례를 시행한 까닭이 뭐냐니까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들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오는 광야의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이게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그 2세대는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거룩한 예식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할례, 육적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 마음의 세례를 원하십니다. 단지 우리가 세례받은 것이 어떤 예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씻김받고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된 성결한 백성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실이 수많은 대적과 원수들이 그 거짓과 악의 세력, 우상의 세력들이 우리를 에워싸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전쟁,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말씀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도 구원하시고 우리 교회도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고 이 땅도 치유하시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게 되면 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장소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바벨론 저 갈대아 우상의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기신 하나님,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다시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이제 430년 지나서 하나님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고 광야 생활을 통해서 연단케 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 마음의 할례를 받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장소적인 변화를 또 요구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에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생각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이게 할례받은 진정 세례받은 성도의 변화된 성결한 삶입니다. 악인의 꾀에 빠지지 않습니다. 악인이 와서 종용하고 속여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저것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간질하는 말이구나. 딱 분별해가지고 거짓의 미혹에 속지 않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마음으로 할례받고 세례받은 성도의 진정한 변화된 삶입니다. 장소적인 변화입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전에는 죄인의 길에 예를 들어서 도박하고 술 마시고 음행하는 그렇게 갔는데 이제 안 간다는 겁니다. 그게 변화된 삶이죠. 우상숭배 자리에 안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실이 변화됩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이런 변화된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30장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신다. 그래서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새롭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알던 지식, 세상의 어떤 철학, 사상, 이념 이게 아닙니다. 그건 다 무너뜨리고 굴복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의 그 신앙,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세워져야 그게 진정한 변화된 삶으로서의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안 된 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 버리지 않고 그 위에 믿음 말씀이 세워지니까 아주 잘못된 배교의 길로 결국 가고 말더라라는 것이죠. 처음부터 뿌리가 그랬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늘 우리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실 입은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시간이 조금 나면 이 말씀을 계속 전하려고 이렇게 담아놨다가 시간이 지나 오늘 한 1, 2분 시간이 남아서 이 말씀을 드리면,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전도와 구제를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지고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 이 원망은 막 큰 소리로 떠드는 원망이 아니고 작은 속삭임으로서의 원망입니다. 그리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많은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세워지고 제자가 더 많아지는데 그 상황에서 마귀 사탄은 교회를 내적으로 박해합니다. 그전에는 외적으로 박해하기를 어떻게 말했습니까? 저를 한번 보세요. 어떻게 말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마라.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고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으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서 앉은뱅이를 고침받게 하지 마라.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도록 핍박하고 채찍으로 때리고 공회에 잡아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게 안 되니까 내적으로 교회를 박해하는데 교회에 분란을 일으킵니다. 그것이 이제 히브리파 과부와 헬라파 유대인들 과부들인데 다수는 히브리파 과부들이 많습니다. 어쨌든 홀로 된 여성이니까 먹고 살기가 참 힘듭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지금도 예루살렘은 그 유대 사회는 그렇지만 유대교에서 개신교로 예수교로 돌아온다는 것은 곧 생명을 각오하는 그런 결단이 필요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히 차단되고 끊어지거든요. 출교를 시킵니다. 먹을 생계 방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들이 특별히 히브리 과부들도 가난하고 헬라파는 저 외국에서 흩어졌다가 다시 남편을 잃고 고국으로 돌아온 헬라어를 사용하는 그런 과부들입니다. 그것이 헬라파 과부입니다. 그들의 수요는 작아도 그 교회에 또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었는데 어쨌든 이 모든 상황에서 사도들은 어떻게 하냐니까 계속 히브리파 과부들만 음식을 제공받고 그리고 구제와 전도에 자기들이 택함 받으니까 우리는 왜 빠지냐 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때 사도들이 기도하면서 결정하기를 초대 예루살렘 교회 7명의 집사를 세우게 되죠. 우리 그중에 잘 아는 사람이 스데반이죠. 그리고 빌립이고, 제가 다음에 한번 설교할 때 이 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등장한 한 인물이 바울입니다. 헬라파 유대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세워지게 된 것은 사실 히브리파 과부들의 배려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받으면 좋은데 그 음식 문제입니다. 음식 먹는 겁니다. 그 구제는 결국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 아닙니까? 이 교회가 이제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되니까 이분들만 구제의 대상이 되고 이분들만 먹을 음식에 대해서 제공받게 되니까 이 다른 사람들도 불만을 가지게 되고, 그것이 단순한 음식 정도가 아니고 이건 구제 차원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교회가 잘 다스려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7 집사를 세우고, 그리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된 것은 결정적인 원인은 히브리파 과부들의 헌신과 희생입니다.
그래서 공평하게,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음식을 나누는 이것은 구제입니다. 구제. 이걸 위해서 음식을 다 한다는 것도 구제예요. 구제의 수단이 되고 음식을 나눠주는 것은 전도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습니다. 그 대상이 되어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잘 이것을 교회가 다스리고 운영을 잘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니까 일곱 집사가 세워질 뿐 아니라 그 이후에 쭉 사도행전 6장 하반절에 맞춰 읽어보면 결국 이 일을 통해서 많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도, 십자가의 도에 복종하게 되고 믿는 자의 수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 교회는 지혜롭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를 통해서 이것을 해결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교회가 더 힘있게 일어나고 많은 제사장들도 십자가의 도에 복종하게 되고 이 사랑의 선행을 통해서 믿는 자의 수가 더욱 많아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에 많은 교회들이 여기에 다 봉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교회를 목양하면서 어려운 분들에게 음식도 나눠주고 구제도 하고 또 더러는 선교 헌금을 해서 이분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기회도 주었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아주 공평하게 아무 조그만 사소한 원망도 없이 이 일이 해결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런 음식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무 이렇게 분쟁 없이 나누어주고 베푸는 이것이 우리가 구제하는 측면이 돼야 되고, 그리고 전도의 측면으로 이것을 시행할 때, 그래서 이를 위해서 음식도 더한다면 이것은 전도와 구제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다 이게 우리가 참여할 수 있고, 또 필요하다면 여기서 선교비를 우리가 내면서 음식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돼야 돼요. 저는 그런 교회가 바람직한 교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몸과 마음의 할례를 우리에게 행하게 하시고 성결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영적 전투에서 승리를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셔서 신실하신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기도의 동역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의 이름 부르네 우리 연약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군을 위해서 우리 가정의 믿음의 통일을 주시고 우리 2월 1일 우리 한가족 우리 가족 초청주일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예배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 부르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말리셔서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 대적들의 마음을 두렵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삶의 여정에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인도하심에 우리가 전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시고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족 중에 연약한 자가 있고 우리가 몸이 불편하고 힘들고 아파서 음식을 마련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거든 우리 음식도 나눌 수 있는 구제가 되게 하시고 이것이 전도의 방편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선교에도 동참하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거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보살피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우리 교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언약의 말씀대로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전심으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가나안 족속의 죄악이 관영할 때까지 애굽 땅에 두었다가 이제 더 이상 두지 아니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시고 우상 대적들을 진멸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적 전쟁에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몸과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하시고 행실이 바뀌게 하시고 생각이 바뀌게 하시고 습관이 바뀌게 하시고 마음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언약의 말씀대로 구원의 약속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로 승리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정팔 장로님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아버지 치료하시고 이제 이번 주말에 퇴원하기를 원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의 불로 고쳐주셔서 우리 주님 사나 죽으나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유일한 위로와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치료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치료의 손길로 함께하여 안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 믿음의 환우들 우리 강문환 집사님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장미라 성도님 무릎 잘 치료되게 하시고 정경수 권사님 치료하시고 정채경 권사님 치료하시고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들은 자 말씀으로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요, 아버지요, 감사합니다.